옛날 옛적에 아늑한 작은 닭장에 호기심이 많은 병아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작은 병아리는 항상 닭장과 마당 너머의 세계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밖에 있는 다른 동물들을 지켜보며 울타리 너머를 탐험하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작은 병아리에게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는 문 사이에 작은 틈이 있음을 알아채고는 빠져나갈 수 있을 때까지 문을 문지르고 쪼아댔습니다. 병아리가 문 사이에 작은 틈을 비집고 나오자 병아리는 신선한 공기가 그녀의 얼굴을 때리는 것을 느꼈고 그녀의 심장은 흥분으로 뛰었습니다. 병아리는 마당을 뛰어다니며 풀과 벌레를 쪼아 먹었지만 이제는 호기심은 병아리는 마당을 넘어 미지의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그녀가 집에서 더 멀리 나가자 병아리는 첫 번째 위험에 직면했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병아리의 뒤에서 살금살금 다가와 달려들 준비를 했습니다. 병아리는 큰 소리로 삐약삐약하며 고양이의 발톱을 피하고자 잽싸게 달아났습니다. 조금 흔들리는 느낌을 받은 병아리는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곧 병아리는 두 번째 위험을 당합니다. 혼잡한 도로를 만났고 그녀가 건너기 전에 질주하는 자동차가 윙윙거리는 거리를 병아리는 간신히 지나쳤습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병아리는 외부 세계가 위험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로 위험한 일은 넓은 공원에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오리와 거위가 헤엄치는 모습을 바라보며 연못가를 뛰어다녔습니다. 갑자기 큰 개가 그녀에게 달려와 큰 소리로 짖었다. 병아리는 날개를 펄럭이며 근처 벤치로 날아갔지만 개는 여전히 아래에서 짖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위험했던 일은 흔들렸지만 모험을 계속하기로 결심한 병아리는 가까운 숲을 탐험했습니다. 그녀는 길을 따라 뛰었지만 곧 덤불 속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우가 나타나 작은 병아리를 굶주린 눈초리로 바라보았다. 병아리는 재빨리 나무 위로 달려가 여우가 떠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지금까지 병아리는 피곤하고 배고프고 무서웠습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는 개를 산책시키는 친절한 할머니를 보았습니다. 병아리는 삐약삐약하며 그녀 쪽으로 뛰어왔고 그 여인은 병아리를 커팅머신에 태웠습니다. 그 부인은 병아리를 마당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병아리의 가족들은 필사적으로 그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무사한 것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작은 병아리는 자신이 경험한 모험과 그녀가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준 친절한 낯선 사람에 감사하며 집에서 너무 멀리 나가지 않았습니다.